안녕하세요. 시니어 세상의 강대표입니다. 치매 전문 교육이라고 하면 요양보호사 분들은 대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자격증만 취득하고 전혀 근무하지 않는 분들은 어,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치매 전문 교육이란 어, 치매 어르신을 돌보기 위한 기본적인 지식과 기술을 배우는 그런 교육을 말합니다. 요양보호사 입장에서 어떤 경우에 필요한지 보면요. 첫 번째로 노인 장기요양 등급 오 등급의 어르신을 어, 모셔야 하는 어, 방문요양보호사 혹은 가족요양보호사 분들은 치매 전문 교육을 이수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로 치매전담형 장기요양기관 등에 취업해서 근무할 경우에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기관 취업을 위한 본인의 커리어를 높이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취득을 하기도 합니다. 주로 이런 이유들로 그간 많은 요양보호사 분들이 치매 전문 교육을 이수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치매 전문 교육을 받지 않아도 되는 것으로 확실한 고시가 어, 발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정확히 이 년 전에 이미 예고를 했던 부분입니다. 이십이 년도 일월 십삼일에 업로드한 영상에 앞으로 신규 요양보호사 양성교육에 치매 전문교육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라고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바로 그 내용이 이 년 뒤에 현실화가 된 것인데요. 내용의 근거는 바로 얼마 전에 올라온 장기요양급여 관련 고시에 담겨 있습니다. 고시된 내용 중에서 어, 치매 전문 교육과 관련된 내용을 뽑아서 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요양보호사의 교육 과정에 치매 전문 교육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 후 별도로 치매 전문 교육을 이수하여야만 인지활동형 방문요양급여의 제공이 가능한가요? 자, 아닙니다. 요양보호사의 교육 과정에 치매 전문 교육 내용을 포함하도록 개정됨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노인복지법 시행규칙에 따른 표준교육과정 삼백이십 시간을 이수하고 요양보호사 자격시험에 응시하여 자격증을 취득한 요양보호사는 별도의 치매 전문 교육을 이수하지 않아도 인지활동형 방문요양급여의 제공이 가능합니다. 자, 이 내용 현직에 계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이해가 되시죠? 올해부터 요양보호사 자격증 과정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영상을 시청하시고요. 자, 일단 교육시간이 이백사십 시간에서 삼백이십 시간으로 대폭 길어졌는데 그 길어진 시간에 바로 치매 전문 교육 과정이 포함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은 앞으로 치매 전문 교육을 따로 이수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치매 전문 교육 이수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개인적으로 교육을 신청할 수가 없고요. 오직 기관을 통해서만, 그러니까 기관의 직원으로 등록이 된 이후에야 교육 신청이 가능해서 까다로웠고요. 또한 기관에서도 치매 전문 교육 신청자 경쟁률이 제법 높아서 순번을 정해서 교육을 받기도 했죠. 아무튼 과거에는 쉽게 교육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렇게 치매 전문 교육을 따로 받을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런 분들이 문제가 되는데요. 어, 다만 개정 전 시행규칙에 따른 교육 과정을 이수하고 자격증을 취득한 요양보호사는 치매 전문 교육을 이수하여야만 인지활동형 방문요양 등의 급여 제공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올해 요양보호사 양성 과정을 통해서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 말고 기존에 자격증 취득 이후에 아직까지 치매 전문 교육을 이수하지 못한 분들은 기존과 같이 치매 전문 교육을 이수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오 등급 어르신의 방문요양 서비스를 맡으실 수가 있는 거죠. 가족요양 하시는 분들도 수급자 어르신이 오 등급이라면 이 교육을 당연히 받으셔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치매 전문 교육이 모두 사라져버리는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럼 올해 변경된 내용을 한번 알아볼까요? 이천이십사 년도 치매 전문 교육은 어떻게 변경되었나요? 기존의 급여 종류별, 그러니까 방문요양과 시설이 어, 다른 교육을 받았던 거죠. 그리고 직종별로 진행되었던 교육과정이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급여 종류와 상관없이 직종별 교육 과정을 이수하면 치매 수급자에게 인지활동형 급여 제공이 가능합니다. 자, 작년 치매교육 교육과정 보시면은 요양보호사와 프로그램 관리자로 나뉘어 있죠. 여기서 프로그램 관리자라는 것은 시설장, 사회복지사, 간호조무사 또는 물리 및 작업치료사 등이 신청하는, 어, 치매 전문 교육을 말합니다. 그래서 요양보호사도 방문요양 과정과 시설과정이 따로 교육을 받게 되어 있었고요. 프로그램 관리자도 따로 이렇게 교육과정이 개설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시설과정 치매 전문 교육을 받은 분들은 어, 방문요양, 어, 수급자를 케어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나뉘어져 있던 교육과정이 올해부터는, 어, 통합이 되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도 교육과정에는 방문요양이나 시설과정이 따로 없고요. 요양보호사 과정과 프로그램 관리자 과정으로 이렇게 직종별로만 구분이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론과 실기 차시와 시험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삼 년도 이전에 시설과정만 이수한 요양보호사와 프로그램 관리자가 재가 급여를 제공하는 장기요양 기관에 근무하게 돼서 인지활동형 방문요양 급여를 제공하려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변경된 치매 전문 교육과정을 추가로 이수해야 할까요?
아니라고 하네요. 부칙 제이 조에 따라 방문요양 과정 또는 시설 과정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수한 경우에는 추가 교육 없이 모든 장기요양기관에서 인지활동형 급여 제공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작년까지 방문요양 과정을 이수했든 시설 과정을 이수했든 관계없이 치매 전문 교육만 이수했다면 올해부터는 인지활동형 급여 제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해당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요양보호사 자격증 과정에 시간이 많이 늘어나면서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렇게 치매 전문 교육을 따로 두지 않고 양성 과정에 포함시키는 것은 어, 바람직하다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치매 어르신이 더욱 많이 늘어날 텐데요. 그간 치매 전문 교육 이수를 하는 것이 그닥 쉽지 않았던 과정을 지켜봐온 입장에서 불필요한 과정이 없어진 것 같아서 좋은 방향으로 제도가 개선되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